꿈꾸는 다육이.
안녕하십니까. 꿈꾸는 다육입니다. 오늘은 좀 콩분보다는 좀 약간 큰 거 소개하겠습니다. 사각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요번에는 여러가지 많습니다. 8가지 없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굳이 필요하신 거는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콩분보다 큰 겁니다. 높이하고 넓이 재볼게요. 높이는 7.5, 7.5, 8까지는 안 되고 다 이거는 8이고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 이거는 8입니다. 0.23에서 1, 2에서 약간 차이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또 더 크네요. 넓이는 6cm입니다. 6cm. 넓이 6cm. 넓이는 거의 6cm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예쁜 화분 이렇게 졸졸이 이렇게 심으셔도 이렇게 진열하셔도 됩니다. 진열하기 좋은 사각 콩분 다리도 이렇게 안정맞게 이렇게 네모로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튼튼한 해도 되겠지만은 튼튼하게 물구멍 안에 내부도 이렇게까지 칠이 돼 갖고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연두색이 좀 진한 거, 하얀 거, 이렇게 파란 거에 이렇게 있는 거 있고 빨간 거에 이렇게 있는 거 있고 이거는 무광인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가격은 3,000원입니다. 비싸지 않는 그런 화분입니다. 보기에도 이거 수입 아니고 요 국산입니다. 발원에서 만드는 화분 국산입니다. 가격은 3,000원이었어요. 팔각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팔각 화분이 예쁜데 가성비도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팔각 화분. 들기도 가볍고 다리도 이렇게 밖으로 뻗어서 아주 안정감 있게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파란 것도 있고 요색도 있고 빨간 거, 그림 없는 빨간 거, 노란 거, 하얀 거 이렇게 5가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화분, 팔각 화분입니다. 근데 라울을 제가 이거 심었는데 너무 잘 크고요. 지금은 이 화분이 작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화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팔각 화분에 심었는데 너무 예쁜 화분. 요 보세요. 안에도 그렇고 깨끗하고 잘 나왔습니다. 구멍도 적당하게 있고요. 크지 않는 그런 구멍입니다. 물 빠짐도 좋습니다. 이거 제가 심어 보니까는 실제로 높이하고 넓이 재볼게요. 높이가 9cm고요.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넓이는 11이 조금 넘습니다. 넓이는 11을 조금 넘고요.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넓이, 높이는 거의 다 일정한 것 같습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이거는 6,000원입니다. 6,000원. 아주 저렴한 그런 화분입니다. 팔각 화분, 집에 복이 들어온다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옛날 말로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다음에는 둥근 화분, 발원에서 나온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중이고, 이거는 소고요. 이거는 중입니다. 발원에서 나온 화분, 동그란 화분, 이렇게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이거는 너무 실용적인 거 그런 화분입니다. 가볍습니다. 가볍고 야무지게 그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가벼운 화분입니다. 이거는 제가 마디바 심어봤는데 이거 어떤지 모르겠네요. 거의 비슷비슷하게 색깔도 맞춰갖고 심은 것 같지요. 파란색도 있고 소형 거는 이 파란색이 있습니다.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습니다. 소형은 색깔은 이거는 중형은 요 색도 있고요. 요 색깔도 있습니다. 이것도 있고요. 요 화분 제가 심은 거하고 똑같은 색입니다. 이거 여기 높이하고 넓이 재볼게요. 높이가 7, 8이고요. 8이고 높이가 8, 7.5인 것 같습니다. 높이 7.5고요. 넓이는 10입니다. 작은 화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넓이가 아주 넓습니다. 이것도 12고요. 작은 화분은 아닙니다. 이거는 소중입니다. 높이는 7이고요. 소는 높이가 7이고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이는 10입니다. 12, 10.5 나갑니다. 이것도 10.5고요. 이것도 10.5고요. 넓이를 가늠을 못 하시면은 집이 바꾼 게 있지요. 그것 갖고 자로 이렇게 한번 재보시면 됩니다. 아주 예쁘고 가볍고 실용적인 그런 화분. 이거는 7,000원이고요. 중자는, 이거는 소자는 5,000원입니다. 5,000원. 아주 예쁜, 가볍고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다음에는 호리병 소개하겠습니다. 호리병 요번에 들어온 제품은 색깔이 좀 두 가지 정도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초록색에 이런 거품 모양이 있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 색깔 자체가. 이거는 무광인데 이쪽 위에는 이렇게 밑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테두리 있는 이런 거 틀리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새로 나온 모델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색깔은 좀 검은 빛이 많이 나는 화분입니다. 호리병. 이거는 청색에 있는 화분이고요. 이거는 하얀색에 제가 이거 심어봤는데 버클리 이 보세요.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화분이 좋은지 너무 잘 자라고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어울리는지 이 버클리 이런 거 이렇게 다 아무데나 심으셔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높이하고 넓이는 재볼게요. 높이가 11.5, 이것도 11.5, 넓이는 10.5입니다. 10.5. 거의 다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작습니다. 10입니다. 이거는 11.5고요. 이거는 11이 됩니다. 근데 약간씩 0.5 안에서는 거의 비슷비슷하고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리도 이렇게 너무 귀엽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주 예쁜 물구멍도 그렇고 아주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나왔네요. 보세요. 다 예쁩니다. 다. 요번에 나온 거는 색깔이 전부 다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돼갖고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요번에 나온 건 너무 예쁩니다. 색깔 자체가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이 가격은 7,000원입니다. 7,000원. 7,000원이었어요. 다음에는 사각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길이도 깊고 넓이도 넓은 그런 화분입니다. 사각 이렇게 무광의 황토색, 갈색 코사지도 이렇게 네모로 아니 동그라미로 다 똑같습니다. 코사지는 색깔은 초록색, 이거는 블루색에 있는 게고 이거는 하얀색에 있는 그런 빗살 무늬가 있고 좀 특이한 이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무게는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뭉퉁한 그런 화분입니다. 보기에는 너무 좋은 화분. 다리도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연달아 이렇게 쭉 그 선에서 그 흙에서 바로 나온 그런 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보세요. 바로 한 그런 발입니다. 물구멍도 그렇고 안에 황토색이 있어갖고 화분이, 이 화분 제가 심었는데 이건 홍화장인가? 아니다. 레드핑클입니다. 이거 제가 심었는데 너무 잘 큽니다. 이거 보세요. 윤기도 반질반질하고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뭐든지 심으셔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 높이하고 넓이 재볼게요.
높이가 11입니다. 높이, 이건 11이 좀 넘고요. 약간씩은 차이 있습니다. 0.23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높이, 넓이도 약간씩 있을 것입니다. 넓이는 8.5, 8. 이거는 9입니다. 8.5, 거의 정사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8.5, 이쪽에는 9인데 약간씩은 차이 있습니다. 0. 몇 센치 정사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가격은 아주 저렴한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다음에는 농화분 소개하겠습니다. 농화분 코사지는 다 똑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코사지는 다 똑같고요. 농화분입니다. 이것도 제 몸에서 나온 다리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리는 아주 튼튼하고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깊이도 아주 깊어요. 이거는 목대 긴 거, 뿌리 긴 거 이런 게 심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초록색, 이거 거품 모양 있고 초록색입니다. 이거는 블루색, 이거는 갈색에 있는 화분, 인기 좋은 화분입니다. 이거는 밤색이 좀 짙은 겁니다. 밤색 안에도 그렇고 황토로 흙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하얀색 빗살무늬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매끈합니다. 이렇게 안에 깊이가 너무 좋습니다. 농화분입니다. 이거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너무 좋은 착한 가격입니다. 길이하고 넓이는 재볼게요. 높이는 18입니다. 이거 작은 화분이 아닙니다. 농화분입니다. 거의 높이는 거의 다 비슷비슷합니다. 18입니다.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넓이는 9cm입니다. 넓이도 거의 정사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9cm고요. 이거는 조금 작네. 0.3cm 정도. 거의 정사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이 넓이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가격은 10,000원이었습니다. 농화분. 다음에는 술잔 모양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귀엽고 일단은 가볍습니다. 화분 자체는 아주 가볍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좀 어두운 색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특별히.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안정감 있게 이렇게 밑에 바로 내려온 그런 화분입니다. 화분은 일단은 가볍고요. 귀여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름이 나오는 이름이 용충이랍니다. 용충 화분 자체 이름이. 근데 술잔으로 하겠습니다. 색깔은 이 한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나왔던 거고요. 지금 현재로는 이렇게 조금 작게 나왔습니다. 작게 나왔고, 이거 제가 심어봤는데 이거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높이하고 넓이는 재볼게요.
높이는 11이 조금 넘습니다. 11이 조금 넘고요. 이거는 10.5고요. 11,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 넓이는 11은 넘습니다. 일단 11은 넘고요. 이거는 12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 수입 아니고 국산입니다. 국산 화분. 가격이 저번에는 이거 9,000원이었는데 요번에는 조금 작다고 8,000원에 나온 것 같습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아주 귀엽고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뭐든지 다리가 길기 때문에 뭐든지 심으셔도 되고 낮은 거 심으셔도 되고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가벼운 화분 8,000원이었어요. 사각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 가성비 좋은 너무 좋은 화분, 사각 화분 큰 화분입니다. 모양이 다 똑같은데 앞에 코사지가 다 틀립니다. 이렇게 요거 제가 심은 거는 요거 골프 가방 있고요. 요렇게 있는 이게 다 틀립니다. 색깔은 이렇게 있고요. 하얀색에 파란 줄무늬 있는 거하고 이거는 무광입니다. 무광. 이거는 연두색, 숙색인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일단 한 개 더. 요 빨간 것도 있습니다. 빨간색이 약간 들어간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너무 가볍고 큰 화분입니다. 이게 실제로는 너무 가벼웠고 실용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높이하고 넓이는 재볼게요. 높이가 11입니다. 높이는 11, 이거는 11.5, 10.5고 이거는 10.5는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비슷비슷한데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 이것도 10.5고요. 넓이는 세로로 11.5, 가로로는 큽니다. 이거 13.5입니다. 이게 작은 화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가로로는 11.5고요. 세로로는 13이 넘습니다. 13.5가 넘습니다. 거의 다 비슷비슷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이 아주 아주 짱입니다. 가격이 8,000원 밖에 안 합니다. 8,000원. 너무 가볍고 다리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나온 화분, 넓이도 넓고 얇고 아주 큰 화분입니다. 이거 큰 호리병 소개하겠습니다. 큰 호리병. 일단은 이거는 새로 나온 신제품입니다. 없었던 물건입니다. 요번에 들어온 물건입니다. 안에 향토로 돼갖고 흙이 너무 좋은 거 그런 거 쓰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안정감 있게 짤막하게 전체적으로 다 다리가 들어가 있는 모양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색 정도 있는데 앞에 이 모양이 좀 틀리는 것 같습니다. 이 모양이 약간씩 틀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색깔 이거 하얀색에 이거 있고요. 모양도 이게 좀 약간 틀리는 모양이 이 한 개 들어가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는 박스를 뜯어봐야 알겠는데 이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틀리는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위에 이 모양은 약간 벌어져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이거는 약간 오므려진 형태. 이렇게 높이하고 넓이는 재볼게요. 높이는 좀 큰 것 같습니다. 13입니다. 13, 이거는 12고요. 이것도 13이 조금 안 되는 0.1g 정도 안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12.5고요. 약간씩 차이 있습니다. 크기가. 넓이는 12, 이거는 12가 좀 넘고요. 이것도 12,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넓이는. 이거는 11.5인데 조금 작습니다. 크기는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색깔도 그렇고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새로 나온 화분인데 이거 청키라고 제가 심어봤는데 어울리는지 모르겠네요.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뭐든지 이 늘어지는 거 심으셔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앞에 뭉뚱해 갖고 아주 뿌리가 잘 자라는 그런 화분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만원. 10,000원에 비해서는 화분은 진짜 고급스럽고 예쁜 화분입니다. 이거 새로 나온 화분 10,000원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대형 화분입니다. 큰 화분, 손으로 빚은 화분. 제가 이거 강력히 추천합니다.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쁜 화분, 강력 추천 화분. 다리 한번 보세요. 다리 너무 예쁘고 앙증맞게 이렇게 잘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이거는 손으로 빚었습니다. 손으로, 안에 내부도 그렇고 손으로 빚은 거 확실히 표시나시지요. 색깔도 그렇고 너무 예쁜 화분 신제품이고 프릴도 있고 손으로 빚은 화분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이거는 무광에다가 갈색 화분 손으로 빚은 거 표시나시지요. 너무 예쁩니다. 다리도 그렇고 이것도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화분입니다. 이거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모양도 이렇게 다 냈고요. 양쪽으로 다 이렇게 둘레 다 냈습니다. 높이하고 넓이 재볼게요. 높이가 15, 14입니다. 높이는 14고요. 넓이는 18입니다. 큰 화분입니다. 넓이는. 높이하고 넓이는 대형 화분입니다. 대형 화분. 거의 다 완전 동그란 거는 아니고 약간 타원형도 아니고 약간 굴곡이 좀 있습니다. 넓이가. 그리고 또 요거는 17입니다. 높이는 낮은 데 재볼게요. 낮은 데는 이거는 15가 됩니다. 이거는 낮은 데는. 높은 데는 16, 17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화분. 이렇게 안에 내부도 그렇고 큰 화분입니다. 이거 아주 예쁜 화분. 다른 말은 필요 없고요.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가격도 좋습니다. 가격은 3만원입니다. 3만원. 손으로 빚었기 때문에 가격은 3만원입니다. 너무 예쁜 화분. 이거는. 다음에는 단종이 됐다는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게 두 개 남았고요. 이거는 한 개 남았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이거 안에 손으로 빚었기 때문에 이 지문이 다 찍혔습니다. 이거는 안에 손으로 빚어갖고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이거는 지문이 다 찍힌 그런 화분입니다. 이거는 다리도 튼튼하게 이렇게 길쭉하고 이렇게 빗살 무늬도 있고요. 다 예쁩니다. 이거는 진짜 예쁜 화분입니다. 한 개 남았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물결 사각인데 이것도 안 나온다고 합니다. 안 나온다고 하는데 이것도 예쁜 화분, 그런 화분입니다. 다리도 그렇고 이것도 수입 아닙니다. 이거는 한국산입니다. 한국산. 앞에 코사지 있고요. 제가 이거 피코키 심어봤는데 이 색깔을 심어봤는데 아주 예쁜 화분. 이거는 두 개 하시면은 15,000원이고요. 두 개 하시면은 한 개에 8,000원인데 두 개 하시면은 15,000원입니다. 이거는 가격은 16,000원이고요. 이거는 두 개 하시면은 15,000원입니다. 높이하고 넓이를 재볼게요. 일단은 낮은 데를 재보겠습니다. 물결이기 때문에 11입니다. 11, 11. 넓이는 8이고요. 정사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넓이는 정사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8. 이쪽에도 8. 요거는 12입니다. 높이는. 넓이는 13입니다. 작은 화분이 아닙니다. 이거 고급스럽고 13입니다. 고급스럽고 진짜 값어치 있는 화분입니다. 이거는 16,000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